안녕하세요. 오늘은 엄청난 기대작 이민진 작가의 파친코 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 정말 손꼽아 기다렸거든요. 드디어 그 베일이 벗겨졌습니다. 파친코 이는 한 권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로 선자가족의 삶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강점기 부산에서 시작해 재일교포로서 겪는 고난과 역경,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과 사랑을 담아내죠. 이번 두 권에서는 특히 선자의 손자 솔로몬의 이야기가 더욱 깊이 있게 다뤄집니다. 솔로몬이 겪는 차별과 갈등, 그리고 그가 찾아가는 정체성에 대한 고민은 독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저는 파친코 이를 읽으면서 이민진 작가의 섬세한 필력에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인물들의 감정을 생생하게 표현하는 묘사, 시대적 배경을 사실적으로 그려내는 묘사, 그리고 무엇보다 역사적 아픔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작가의 시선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특히 한 권에서 등장했던 인물들이 두 권에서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하는지 지켜보는 재미도 쏠쏠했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 너무나 방대한 이야기를 담아내다 보니 몇몇 부분에서는 다소 속도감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스토리의 흐름을 방해할 정도는 아니었으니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해요. 파친코 이는 단순히 소설 그 이상입니다. 역사의 아픔을 기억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되새기게 하는 작품이죠. 저는 이 책을 모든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 특히 역사소설이나 가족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파친코 이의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파친코 이를 읽고 난 후 저는 더욱더 제 정체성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삶의 가치와 의미를 되새겨보는 기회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파친코 이 강력 추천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